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붕괴 스타레일 관련 첫 영상인 개척 레벨 35에서 40구간 개척력 소모 관련 팁 관련 영상입니다. 저는 현재 스타레일 출시일로부터 이제 매일 열심히 스타레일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영상 제작 기준 목요일 현재 저는 개척 레벨 41을 달성했고요. 매일 개척력 보충 성옥으로 1충에서 3충 정도 이제 하면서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개척 레벨 40을 찍고 나서 느낀 점을 토대로 팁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제 메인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하게 되면은 개척 레벨 35에서 38쯤 됩니다. 이때 이제 보통 많은 유저분들이 이제 여기 보이는 시뮬레이션 우주 5세계나 6세계 여기서 이제 장신구 성유물 파밍을 좀 하면서 이제 개척력을 소모해서 이제 40을 찍는 게 보통의 수순인데, 일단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은 5세계 장신구 파밍은 좀 개인적으로 비추천이고요. 6세계는 조금 돌아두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6세계에서 나오는 이 벨로보그는 이제 불척자나 탱커한테 좋은 장신구고요. 살소토는 이제 좀 거쳐가는 용도로 딜러가 쓰기에 꽤 쓸만한 장신구입니다. 물론 현재 1.0 패치 기준으로 이제 많은 딜러가 이제 선호하는 장신구는 3세계에서 드랍되는 이제 우주봉인 정거장, 요게 이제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6세계 장신구 파밍은 이제 영순위는 이제 불척자를 위해서 벨로보그 주옵션만 파밍만 해두도록 합시다. 제가 봤을 때 이제 주옵션 방어력은 이제 공격력보다 조금 더 잘 드랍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개척 레벨 40을 찍고 이제 균형 레벨이 3이 되고 난 후에서 이제 시뮬레이션 3 세계 2단계 파밍을 하는 것이 딜러랑 힐러 장신구가 같이 드랍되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40까지 남는 개척력들은 이제 대부분 고치금 혹은 정체된 허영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개척 레벨 40을 딱 찍고 나서 균형 레벨 3이 되고 나면은 되도록이면 빨리 자신의 주력 캐릭터 4명 정도는 이제 60을 찍고요. 그 다음에 광추 레벨도 60을 꼭 찍도록 합시다. 이제 본인이 만약에 무명객의 휘장, 즉 이제 배틀 패스를 구입한 사람 기준으로는 아마 이제 4캐릭터 정도는 이제 육성 재화가 이제 고치금 재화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8캐릭터를 육성해야 한다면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참고로 돈도 꽤 부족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먼저 자신의 주력 캐릭터, 내 캐릭터를 먼저 60레벨로 찍어두고 이제 다른 파밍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합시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제 균형 레벨 3을 바로 찍고 나서 이제 개척력 회복 물약을 좀 써가면서 이제 파밍을 시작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40을 딱 찍었을 당시에 개척력 회복 물약이 16개 정도 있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파밍 순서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레벨 60, 광추 레벨 60, 그리고 이제 행적 관련 기본 공격 레벨 4, 그 다음에 스킬 및 필살기 레벨 6입니다. 이제 고치, 적, 즉 이제 이 행적 재료를 주는 던전들은 균형 레벨을 3을 찍고 나서 돌면은 아무래도 재료가 이제 균형 레벨 2 때보다 더 주기 때문에 3을 찍고 나서 파밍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유물 파밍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 개척력당 한 번 돌 수 있으며 균형 레벨 3 기준으로 5성 성유물 1개는 확정 드랍됩니다. 제 이제 예상이지만 유물 파밍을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하려면은 최소 개척 레벨 42에서 43쯤은 돼야지 확실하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40 중후반부터는 이제 다음 캐릭터 광추 레벨 70을 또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보이는 5성 유물 파밍만 너무 중점적으로 계속하는 것은 매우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이 유물에 부옵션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적당히 이제 주 옵션만 챙기면서 파밍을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 주 일요일 전에, 즉 5월 7일 전에 개척 레벨이 40이 된다면은 여기 보이는 전쟁의 영혼 주간 보스도 균형 레벨을 3을 찍고 돌면 더 좋습니다. 이제 주간 보스 재료를 이제 2개 드랍하고요. 5성 선유물, 건어나 궤도 요것도 1개를 확정으로 드랍합니다. 이제 이번 영상 요약을 이제 드리자면은 개척 레벨 30 중후반 시뮬레이션 장신구 6세계 파밍은 적당히 하기, 2번 40전에 고치금, 그리고 정체된 허영, 이제 캐릭터 레벨 돌파 재료 파밍을 미리 해두기, 그리고 40 달성 후에 이제 행적, 즉 균형 레벨 3을 찍고 이제 파밍을 시작하기, 그리고 캐릭터 레벨, 광추 레벨, 행적 레벨, 유물 파밍 순으로 개척력을 소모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붕괴 스타레일 개척 레벨 35에서 40구간 개척력 소모 관련 팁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